오지 못한다고.
뒤로 돌아갑시다. 여러분들, 옆으로 캡시다, 여기로. 너무 어두우니까 그 용암 좀 꺼내주세요.
오!
왜 그래?
승희,
어머.
응?
더 좀 개.
응.
왜 또 저거 있어?
응.
에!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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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왜 해치가 안 돼? 위로 가자, 위로 가자, 위로 가자, 위로 가자.
나 그걸로 해?
어. 아!
구루마를, 승모가 구루마를 챙겨서 가야 될걸?
장난 망했어, 어떡해.
구루마 힘들잖아, 그지?
왜?
나 용암에 빠졌어.
죽었어?
어.
나는.
장난? 내 쫓겨났어. 여기 어디야, 근데? 장난 여기 어디야?
엔진의 나이를 잊게 하는 기술. 토탈 쿼츠 엔진오일.
장난 위로 올라가졌는데 금 찾았음.
비교견적 사이트에서 가격 쫙! 그 중에 고르면 돼. 비교 견적을 다이렉트
금이야, 철이야?
들어보세요. 자신 있습니다.
아나.
삼성화재 다이렉트 홈페이지에서 뵙죠.
어, 어, 어. 그러니까. 산마, 산마, 산마마. 안 써서 그렇지? 야, 아빠 차는 안 몰아봤잖아.
대체 우리 뭐 한 거지?
왜?
나 죽었어. 그리고 장나도 바깥으로 나가지고. 아, 그냥 우리 집 짓기 대결할래?
값에 데이터 좋은 요금 이백은 역시 유플러스.
많아.
다른 거 하자. 그거 버려. 그 동굴도 그거 짜- 맵이 좀 그랬어.
썩었어.
개선에 구취 트러블 제거까지.
쓰레기 맵이었어.
센소다인 멀티케어.
엠피티 마을. 장나, 맵 바꿨는데 여기 사막집이 있네? 사막집. 사막집 처음 봤어. 사막집 원래 있었나?
안 해. 우리 친구야.
사막이 우물까지 있어.
수연이 얼마나 그랬지?
아!
예쁜 게 너무너무 안 너무 못생기기도 하지요. 눈도 눈도 빼 쭉?
얼굴이 요즘 뭐가 자꾸 나네.
나 저기 탄다. 맨날 집을 저따구로 만들어 놓고 집을 태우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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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상자다. 하나.
너희 생각으로만 뽑아보고 싶어.
여기서?
아무 생각이 없어요.
뭐야, 저희끼리 하면 너 솔직히 서로 상처는 받는 거고 안 그런 척 하지만.
달력 그거 어떻게 좀 해야 되겠다.
달력이 문제가 아니라 저게 문제야. 저게
나 서로 갈았는데.
손 세대를 바뀌었더라.
어, 근데 아, 옆에다가도 붙였는데 떨어졌네.
응, 맞다.
다른 거 뭐 다른 거 사야 되나? 왜 그러냐?
아, 여기 앞에 앉아있으니까 더워.
됐네.
어.
베란다 문이
다 씻고 나와가지고.
엄마도 씻고 가자.
한복이 양말.
뽕똥 뽕똥 똥 뽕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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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 뽕 똥. 뚱뚱뚱뚱.
지구를 위해 오늘부터 반드시 놀겠습니다. 자전거로 구석구석 달리며 놀고, 한 평면한 정원을 꾸미며 놀고,
후! 후!
손수건으로 피크닉을 즐기며 오늘도 잘 놀겠습니다.
후!
누군가와 놀면
하! 하!
우와, 식탁이 깔끔하다.
하!
지구를 위한 놀이 플레이그린 이니스프리.
쏟다 브라운. 어, 걸로 치워버렸네.
목 아플 땐 스트렙실.
쫓겨났네.
레몬 성분이 목을 가라앉히고 임상으로 확인된 스트렙실이 통증을 빠르게 완화합니다.
브라운.
없습니다.
목소리를 응원합니다.
성의 그 삭사버려 알았어.
저기도 있네. 저기 찾은 거구나.
옛날에 레몬전을
뿌뚜뿌뚜.
이거 아니야?
뺨뺨뺨뺨뺨 뺨뺨뺨.
콜라겐은 피부에 흡수되기 어렵다.
집이 쓰레기당.
몰랐어?
여기도 쓰레기당.
어떡하는데? 그냥 타고나는 거지 뭐.
난 저기 있어서 여기서 소리 안 나.
이런 게 성형이지. 피부에 흡수되는 콜라겐, 티스.
이거 뭐야? 그거구나.
어, 들켰군.
어, 이래가
뭔데? 게임 문제야?
안 알려줘.
빼빼빼빼빼.
하.
이래가
저 집도 아직 저 집에서 저 집으로 옮겨왔네. 저 집까지 옮겨갔네. 와, 물이 이렇게 머리까지 이동하네.
반 접고 또 반 접고 반 접고 나 이거
이 층. 네. 짭짭짭짭짭짭짭짭짭.
오지 말라 말라.
샤라라라. 샤라라라.
슬픈 얘기예요?
화로야? 샤라라라. 안 돼. 와. 왜냐면 저기 빠졌네. 뭐야, 사과를 먹고 있는데 왜 당근이 나와?
선배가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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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류 회장님의 당신이 선물이었습니다.
선배가 공조하던 놈인데 이 시스템에 갚을 기회를 준 거야.
녀석들이 일을 벌리기 전에 공부전에
된 범죄자를 체포하기 위해 그들처럼 신분을 숨긴다. 어떤 기록에도 존재하지 않는 우린 무사고하다. 끝났어. 철수해.
I'm gonna stand. 아니야. I'm gonna be a star.
한 잔만 받아도 가입하지 않아도 영양성분 그대로 핸드주스 원액기가 무료.
저 뭐야? 저 저렇게 생겼어.
아니에요? 자전거 타다가 다쳐도 보장해줘요?
응.
운전 중 사고로 운전하지 않아도 보장받는 동부화재 무배당
응?
응? 이거 낼까?
프로미라이프 다이렉트 운전자 보험.
운전자 보험.
이제는 주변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자전거 사고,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 사고도 보장해드립니다.
이제는 주변에서 흔히 일어나는 자전거 사고. 엘리베이터가
시끄러워 좀.
정말 좋겠죠?
엘레레레라 르르르
기차, 비행기, 배를 타다 사고를 당하셔도 교통상해 팔십 퍼센트 후유장해 시 치료로 일을 못하시는 동안에도 칠 년간 매월
동안에도
봐봐.
오백만 원은 해마자금으로 드리는 월 지급형과 일시금 지급형 중 선택할 수
시끄럽다.
아, 시원해.
있습니다.
교통상해 후유장해 장애 지급률에 따라 오천만 원 한도로 더 보장.
저 지금 땀나고 있어요.
땀, 땀나.
교통상해 사망도 일억 원 보장해드립니다.
어, 이런 거 이거 더 치우고.
셋째,
교통상해 입원일당 첫날부터
이거 왜 이렇게 많아?
저기도 있어.
하루 삼만 원씩
아니야, 이거 버릴 거야.
아, 버릴 거야?
백팔십 일 한도로 보장해드립니다. 그리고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인당 삼천만 원 한도 실손보상,
양말 이거 두 개는 왜 챙기는 거야, 엄마는?
가다가 땀나면 이거 신으려고.
벌금 법원 확정 판결 금액 그대로 이천만 원 한도
뭐야 저건?
아닌가?
실손보상.
정시 기소 시 자동차 사고 변호사 소송 비용 오백만 원 한도 실손 보상해드립니다.
마세 마세.
이십 년만, 이십 년 만기, 운전자 상해 일 급,
윤희는 왜 왔어?
응?
사십 세 기준 남녀 동일한 월 만 삼천 십팔 세부터
뭐가?
한번 움직이니까 다시 움직이기 싫어서 여기 있는 거 아니야?
칠십 세까지 가입 오케이.
<laughs>
응? 뭘 움직여?
동현이 할머니 집 여기 집에 여기 와.
상품은 일부 만기 환급형 상품으로 갱단시 해지 환급금은 이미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으며 예시된 금액은 금리에 따라 변경되므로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는 것은
어.
I'm gonna be a star.
아닙니다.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, 벌금, 자동차 사고, 변호사 선임비용, 다수 계약 시 비례보상 등은 음주, 무면허, 도주사고 시 보상에서 제외됩니다.
저녁에 갔네. 저녁에 갔었어.
계약자는 계약이 성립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, 보험증권 수령 후 십오 일 이내 청약 취소가 가능하며 청약 유효
정인아, 어떡해?
네.
약관 동의 및 서면 동의 없이 계약이 성립한
아빠 일찍 왔었어?
네.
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 계약 취소가 가능합니다.
그래서 할머니하고 홈플러스 갔었어?
아니요. 자, 누나랑 홈플러스 갔는데.
누나랑?
누나랑.
음.
내 거야. 내 거야.
너 내 건 줄 알고 집어넣는데 암만 해도 안 들어가 이거.
어디다 집어넣어?
여기다 집어넣는데 안 들어가는 거야. 나는 그게 내 이건 줄 알고서 그냥
컴, 식스, 컴.
그건 뭐야?
그게 옛날에 다니던 거
아, 됐다. 안 돼. 됐다.
아, 아, 아.
전수하고
다니던 거 말고 그 어, 내가 얻, 얻어온 거. 상담, 상담 듣고 받은 거.
이거
몰랐어?
I'm gonna be a star.
가자.
뭐야? 내 주위에.
안녕.
안녕.
안 돼, 장난 가두려 했는데.
뭐야, 네 바지.
장난도 있거든?
나 없는데?
장난 입고 있거든? 입고 있거든?
어머.
머리가 많이 잘랐어.
녹화 중이야?
짧게 안 잘라갖고.
어.
나 없는 동안 녹화를.